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에이티니. <laughs> 안녕하세요. 따다따다따다따다따다. 안녕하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생일 축하합니다. 오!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윤호의 생일 축하합니다. 예. 아, 잠깐만요. 달콤, 상큼, 새콤, 네, 매콤. 있어요. 전 첫 단독 브이라이브. 네, 쌓여있답니다. 넘치는 베개에 행복하답니다. 어. 오. 오. <laughs> 자, 마지막은 아, 이렇게 초도 있는데 잠시만요. 감사합니다. 오! 우리 에이티니 잘 자요. 잘 자요. 에이티니 딱 한 시간 삼십 분에 끌게요. 두 시까지 할까요? <laughs> 두 시까지 하면 안 돼요. 아, 너무 피곤하겠죠, 그쵸? 네. 비타민, 비타민. 생일 축하합니다. <laughs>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에이티니의 생일 축하합니다. 오! 다시 보여드릴게요. 저도 사랑합니다. 아, 내가 제가 아까 하트를 했는데 제 손이 약간 오리 같은 거 있죠, 여러분. 오리예요.
싹. 네. 비밀이에요. 네. 아, 뭔데 아뉴스 나와. 아, 그건 아니고요. <laughs> 네, 아뉴스는 아닙니다. 무슨 선물이야? 음... 뭐예요? 아, 기다려주세요. 금방, 금방 나옵니다. 한, 지금 몇 분이야? 한 십오 분만 있으면 나와요. 그런 거 필요 없어요. 뭐 저한테 영양제는 다 에이티니니까 밥은 안 먹어도 됩니다. 안 먹을래요. 일단 먹긴 먹을 건데. 네. 빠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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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안에 팥 들어있어요. 에이티니. 호빵맨 아시죠 이거? 어? 아야야야. 아야. 매번 다시 똑같은 말만 다. 네, 언제나 우리 에이티니 사랑해요. 사랑해요. 천만 하트, 천만 하트, 천만 하트, 천만 하트 감사드려요. 천만 하트. 어떤가요? 잘 어울리나요? 아, 맞다. 딸기 먹어준다고 했었더라. 맞아. 이게 끝나시요. 내 이름은 남도일 탐정이죠. 에이, 코난군, 난 콜롬보 반장이야. 네, 이런 이제 성대모사를 조금 연습을 하고 있고요. 길을 걸을 때도 이제 추울 때, 추울 때도 이렇게 주머니에 손 넣고 갈 수 있는데 미끄러질 수도 있으니까 이제 꼭 장갑을 끼, 끼길 바랄게요. 네. 헉, 부산 안 와요? 네. 요즘에 바르는 데도 트고 있어요. 아, 우리 에이티니 또 이제 새해다 보니까 이렇게 브이라이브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네, 우리 에이티니 오늘 하루도 행복해요. 사랑합니다. 아, 우리 여, 여상이랑 했었던 거 그 기절하는 거 있잖아요. 기절. 탁.
빠이요. 뿅. 쭉. 바이. 에이티니 사랑해요. 알죠, 에이티니? 로. 바이바이. 안녕. 감사해요, 에이티니. 사랑해요. 음, 끄기가 너무 아쉽네요. <laughs> 사랑해요. 고마워요, 항상 에이티니. 안돼, 끊기가 싫어. 잘 가요. 아, 못 끄겠어. 잘 자요. 사랑해요, 사랑해요, 사랑해요. 잘 자요.